두 집합. 자, A는 십 이하인 짝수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조건 제시법으로 써, 써보면, 원소 나열법으로 써보면 이, 사, 육, 팔, 십. 뭐 요렇게 다섯 개고요. B는 십 이하의 소수라니까 대답 좀 해봐 얘들아.
네.
뭐뭐뭐 뭐 있어?
이, 삼, 오, 칠,
이, 삼, 오,
칠,
칠 요렇게 네 마리가 있는데, 자, 굉장히 복잡한 녀석들이 이제 써져 있어요. X 교집합, A 여집합, 합집합 A가 A랍니다. 그럼 그 말은 봐봐. 얘랑 얘랑 합집합 시켜서 A가 됐다는 말은 X 교 A의 여집합이 A의 부분집합이란 얘기야.
A에
그치? 이 교집합, 여집합 뭐랑 똑같아?
X
X 빼기 A랑 똑같아. 그치? 그치? 야, 봐봐라. 봐봐, 봐봐, 봐봐. 요 안에 A의 원소 있을 수 있어, 없어?
없어요.
근데 걔가 A의 부분집합이래. 오씨. 말이 안 돼. 아니야, 말 딱 한 상황 돼. 얘가 뭐가 되면 될까? 그럼.
공집합.
공집합. 그치?
네.
그럼 X 빼기 A가 공집합이야. 누가 누구의 부분집합? X는 A의 부분집합. 오케이, 이런 거 찾아낼 수 있어요. 첫 번째 식에서. 됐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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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여기 집합 단원들은 좀 생각들을 계속 좀 많이 해야 됩니다. 두 번째, A 빼기 B 합집합 X가 X라니까 역시 이제 A 빼기 B가 X의 부분집합이야. 그치?
네.
A 빼기 B의 원소는 뭔데?
사, 육, 팔, 십.
사, 육, 팔, 십. 즉 X는 요 녀석의 부분집합 중에 사, 육, 팔, 십은 가지고 있어야 된대. 그치? 그럼 원소 이 하나 남죠. 그쵸? 얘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몇 개? 두 개. 오케이? 이의 일 승. 답이? 답이? 답이 일 번입니다. 음.
와.